대구광역시장 현재 흐름을 짚어보는 시간입니다. 역대 선거 결과와 정당 지지율의 흐름을 보면 대구는 전국에서 가장 안정적인 정치 지형을 유지해온 지역입니다. 다만 이번 선거를 단순한 정당 대결로만 보기에는 어렵다, 이런 분석도 나오고 있는데요. 세대 구조 변화와 지역 경제 전환의 압박, 도시의 장기 전략이라는 변수가 동시에 작동하면서 대구 정치의 고정된 판 안에서도 이전과는 좀 다른 움직임이 감지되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보수 지지층은 여전히 견고합니다. 하지만 과거처럼 정당 정체성만으로 표가 결집되기보다는 교통과 산업, 일자리 등 체감이 가능한 행정 성과가 점점 더 중요한 판단 기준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유권자들은 이제 어느 당 후보인가 보다 누가 도시를 실제로 움직일 수 있는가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이십, 삼십 대와 중도층의 규모는 아직 크지는 않습니다만 이들의 투표율 변동성은 점차 커지고 있습니다. 청년층에서는 일자리 부족과 주거 부담, 도시의 미래 비전 부재가 반복적으로 제기되고 있는데요. 이들의 선택은 특정 후보 지지보다는 투표에 참여할 것인가 여부가 핵심 변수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번 선거의 핵심 의제는 산업전환과 도시 생존 전략입니다. 전통적인 제조업 중심 구조에서 벗어나서 신성장 동력으로의 전환을 어떻게 제시할지, 인구 감소와 고령화 속에서 이 대구의 미래 방향을 어떻게 설정할지가 후보 간 뚜렷한 차별화 포인트가 될 전망입니다. 차기 대구시장 선거는 판을 뒤집는 선거라기보다 기존 정치 지형 위에서 작은 균열이 어디까지 확장되는지를 가늠하는 선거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번 선거의 핵심 키워드의 첫 번째는 바로 산업전환입니다. 전통적인 제조업 중심 구조에서 벗어나서 첨단 산업, 데이터, 의료, 로봇 등 신성장 동력으로 얼마나 설득력 있는 로드맵을 제시할 수 있느냐가 관건이 될 것입니다. 둘째는 도시 생존 전략이고요. 인구의 감소, 고령화라는 구조적인 문제 앞에서 대구가 현상을 관리하는 도시에 머물 것인지 아니면 과감한 전환을 선택할 것인지가 후보 간 뚜렷한 차별화 지점이 될 전망입니다. 이어서 출마 예정자 동향을 살펴보겠습니다. 현재까지 출마 의사를 밝힌 현역 의원만 다섯 명인데요. 이 무주공산의 야권의 물밑 싸움이 아주 치열합니다. 먼저 추경호 국민의힘 국회의원 살펴보겠습니다. 이미 출마 의사를 공식화한 상태로 경제부총리 출신이라는 상징성이 큽니다. 중앙정부 경험과 정책 신뢰도가 강점이긴 하지만 중앙정치 이미지가 좀 강하다는 점은 부담 요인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현재 판세 기준으로는 가장 앞선 주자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주호영 국회부의장도 살펴보겠습니다. 대구 정치의 상징적인 인물로 출마 여부를 두고 다양한 해석이 나오고 있는데요. 출마를 할 경우 경선 구도 자체를 흔들 수 있는 변수로 끝까지 주목해야 할 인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윤재옥 국민의힘 국회의원은 조직력과 당내 신뢰도가 강점입니다. 대중적인 스타성보다는 안정형 후보로 평가가 되면서 경선 과정에서 강한 면모를 보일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백광식 전 대구 북구청장에 대해서도 살펴보겠습니다. 기초 단체장 출신으로 행정실무 경험을 앞세운 생활 밀착형 후보입니다. 이 국회의원 중심 경선에 대한 피로감을 파고들 수 있다는 대안카드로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김부겸 전 국무총리입니다. 여야를 통틀어서 대구에서 선거 경쟁력을 입증한 아주 드문 민주당 인사죠. 출마 가능성은 낮지만 출마할 경우 선거의 성격 자체를 바꿀 수도 있다는 상징적인 변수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관전 포인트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선거의 관전 포인트는 크게 세 가지로 볼 수 있겠는데요. 첫 번째는 국민의힘 경선이 사실상의 본선이 될 것인지를 봐야 합니다. 둘째는 중앙정치형 후보와 지역 밀착형 후보 중 어떤 선택이 이루어질지를 보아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공삼공 세대의 투표율이 실제로 움직일지 그 여부입니다. 차기 대구시장 선거는 판을 완전히 뒤집는 선거라기보다 기존 정치 지형 위에서 작은 균열이 어디까지 확장되는지를 확인하는 선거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대구 정치가 안정의 반복에 머물 것인지 아니면 변화의 신호를 받아들이기 시작했는지를 가늠하는 중요한 분기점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 조용함 속에서 정치의 방향이 조금씩 움직이고 있는 대구의 현황을 들여다봤습니다.